할아버지 장로님이 들려주시는 어른이 성경 동화.
야곱의 결혼 23번째 이야기. 야곱은 하란에 도착해서 어머니 리브가가 엘리에셀을 만났던 우물까지 왔어요. 야곱은 거기서 양떼에게 물을 먹이러 온 한 여인을 만났는데 바로 삼촌인 라반의 딸 라헬이었어요. 야곱은 라헬을 만난 것이 너무 기쁘고 좋아서 울었어요. 그리고 자신이 리브가의 아들이라고 말했어요. 라헬이 뛰어가 아버지에게 이 사실을 말하자 라반도 반갑게 야곱을 맞아 주었어요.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삼촌에게 7년 동안 삼촌 집에 일을 할 테니 라헬과 결혼을 시켜달라고 했어요. 라반은 그러겠다고 약속을 했지요. 야곱은 라헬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에 7년을 며칠같이 느끼며 일을 열심히 했어요. 드디어 7년이 지나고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결혼식이 끝나고 첫날 밤을 지낸 후 아침에 일어나 보니 신부가 라헬이 아니고 언니 레아였어요. 라반이 라헬 대신에 언니 레아를 야곱과 결혼을 시킨 거지요. 야곱은 할 수 없이 라헬을 부인으로 맞으려고 삼촌을 위해 7년을 더 일을 했어요. 그동안 야곱은 11명의 아들을 낳았는데 그중 라헬의 아들은 요셉뿐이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24번째 이야기에서 만나요.